안녕하세요. 이민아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구일에 열리는 프리미어리그 오후 이십삼 시 브라이턴 대 울버햄턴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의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브라이턴 대 울버햄튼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브라이턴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브라이턴은 십사 승 칠 무 구 패의 성적으로 현재 팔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울버햄튼은 십 승 칠 무 십육 패의 성적으로 현재 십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브라이튼은 주중 경기에서 노팅엄에 패했습니다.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하며 수차례 기회를 만들었지만 골 결정력이 아쉬웠습니다. 퍼거슨이 부상으로 빠진 자리에 엔시소와 웰백 등이 나섰는데 안정적인 마무리를 하지 못했고 부오나테의 이선 존재감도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아직 유럽 대항전 진출을 위한 노력, 순위를 노릴 수 있기에 이 경기에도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울버햄튼은 홈에서 크리스탈 팰리스를 잡고 강등권을 어느 정도 벗어났습니다. 시즌 초반 최하위에 위치하는 등 어려운 상황이 이어졌지만 로페테기 감독 선임 이후 반등에 성공해 이제는 잔류를 노리는 상황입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황희찬이 감독의 페르소나 역할을 잘했고 사라비아와 쿠냐 등 이적생들도 좋은 활약을 했습니다. 이번 시즌 이후 팀을 떠날 것이 유력한 네베스는 팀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울버햄튼은 홈 삼 연승을 행진으로 승점 관리를 잘하며 강등권을 벗어났습니다. 그러나 원정에서는 하위권 팀 상대로도 승점 추가에 어려움을 겪는 상황입니다.
원정팀의 강점인 네베스와 무티뉴, 레미나의 중원을 맞아서도 경기 분위기를 주도할 맥알리스터와 카이세도의 중원이 있고 마치가 측면을 넘어설 브라이튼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브라이튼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